안녕하세요. 오현철 판화기법의 오현철 작가입니다. 오늘은 판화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우리가 하려고 하는 라인 집판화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판화의 종류에는 크게 판화의 종류는 볼록판화, 무홍판화, 평판화, 공판화가 있습니다. 볼록판화에는 목판화, woodcut, 그 다음에 고무판화, 리놀륨 컷, 그 다음에 집판화, holograph, 탁본화, paper casting이라고 하는 작업들이 있고요. 무홍판화에는 etching, 그리고 어, engraving, dry point, alcohol tint, mezzotint 이런 기법들이 있습니다. 평판화에는 석판화하고 어, monotype이 있는데, monotype은 한 장만 찍는 판화 기법이다, 어, 그런 말입니다. 그리고 공판화에는 스텐실과 실크스크린 작업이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판화 기법으로 지금 인정되고 있는 게 컴퓨터 그래픽으로 작업을 해서, 그리고 디지털 프린트로 프린트를 한 디지털 판화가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이것과 유화나 아크릴화나 동양화를 스캔받아서 어, 프린트로 어, 디지털 프린트로 프린트하는 건 국제법상 판화가 아닙니다. 그거는 어, 국제적으로 판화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런 걸 잘 알아보시고 다음 진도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